안녕하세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입니다. 한여름 무더위가 절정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옥산동에 소재한 상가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제1종 일반주거지역 제1종 지구단위계획구역 8m 6m 소로각지에 위치하고 대 199.3평방미터 지상에 4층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조로 건축면적 117.24평방미터, 연면적 431평방미터 규모로 건축되어 2004년 사용 승인된 상가주택으로 1층은 제조업소, 2, 3, 4층은 단독주택인데 원룸 1실, 미니투룸 6실, 방 3실, 욕실 2실인 주인세대 1실이 있고 옥외에 주차장 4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 100m 이내에 버스 정류장 성암로, 삼성현로가 있고 400m 이내 우체국, 농협, 의원, 치과, 한의원, 약국, 중형마트, 시장, 1km 이내 경산역, 1.7km 이내 사월역, 정평역, 이마트, NC백화점, 경산중앙시장, 2.6km 이내 경산중앙병원, 3.5km 이내 수성IC, 10km 이내에 경산 2 일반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성암산과 중산공원이 가까이 있는 해당 물건의 매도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물건에 대하여 더 알고 싶은 분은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